우와, 서울교회는 억수로 이쁘네. 저기 크리스마스 트리도 삐까번쩍하다잉. 어, 보미 언니 언제 와 있었노?
예주, 네가 많이 늦었네.
헐, 언니야 설마 대빵 잘 쓰네. 어떻게 하면 나도 그래 잘 쓸 수 있노?
나도 처음에는 새가 빠지게 배웠지.
아, 맞나? 아, 오늘 크리스마스 아이가.
야! 항마 궁디를 쭉 <laughs> 잡니까? 서울에서는 발음을 그렇게 세게 하면 안 돼. 서울에서는 크리스마스라고 하는 거야.
아, 그래가 언니 오늘 뭐 했는데?
난 오늘 멋 있는 남자친구를 만나고 차가운 아이스크림 케이크를 먹었지.
아, 아이스크림 케이크 맛있겠다. 우리도 그거 먹자.
아이스크림 케이크.
봄이 예주 오래 기다렸니?
헐, 오빠 이거 뭔데 이거? 니, 니.
서울말은 끝말만 올리면 되는 거 모르니?
아, 그라모 서울말은 이렇게 부드럽게 끝내면 되는 거. 니.
아니, 가끔씩 거칠게 끊을 때도 있어.
우리 셋 중에 오빠가 최고 서울말 잘 쓴다.
당연하지. 사실 난 완벽한 서울 사람이 되기 위해서 서울말을 가장 잘 쓰는 목사님을 찾아 새벽 예배, 수요 예배, 금요 예배, 일요 오전 예배, 오후 예배 다 다른 교회를 찾아다니다가 기름값으로 수백만 원의 빚을 지는 지경에 이르렀기에 이제는 완벽한 서울 사람이 되었다고 말하지 아니하면 아니하지 아니하지 아니할 수 없지.
아, 근데 이 교회 왜 이렇게 씨씨엠 음악 소리가 작노?
야, 서울에서는 씨씨엠이라고 하는 거야.
아, 야, 보소!
야, 서울 자매잖아. 서울말로 해야지.
야, 보소!
아, 네?
음, 그러니까 여기 씨씨엠 음악 소리를 좀 높이 줄래요?
야, 한번 궁디를 쭉 잡니까? 내가 하는 거 잘 봐. 저기요, 여기 씨씨엠 음악 소리가 너무 작아서 잘 안 듣긴다네요. 아니, 씨씨엠 음악 소리를 좀 키워 달라고요.
아, 아, 네, 성도님, 저희 교회는 티아라 같은 가요 노래는 없습니다.
키야.
아, 됐고 우리끼리 씨씨엠 노래 불러보자. 너희 찬양 아버지 가지고 있니?
아, 그럴 줄 알고 내가 시골에서 찬양파일 갖고 왔지. 자,
아이고, 아이고, 예주야. 시골 파일을 가져오면 어떡하노? 원개 간 봐라.
안 볼란다.
아이고, 봐라.
안 볼란다.
지는 착한 역할하고 내만 못된 역할하고 난 교회도 꼬박꼬박 다닌다. 왜 내만 이렇노?
그런 게 어딨노?
서울 파일을 가져와야지.
똑같네.
완전 다르거든? 시골 파일과 서울 파일은 설치된 소리부터가 달라. 자, 서울 파일.
자, 스륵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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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스륵. 이봐 이봐 봐, 마치 김연아가 빙판 위에서 스파이를 하고 있는 것 같잖아. 자, 예주 네가 들고 온 시골 파일. 이봐 이봐 봐.
이 와이라노.
서울 와서 구박받더니 마음이 갈기갈기 찢어졌네.
와, 진짜 언니 오빠야, 진짜 서울 사람 다 내뿜네.
야, 근데 너희 오늘 성탄절인데 계획 준비했니?
성탄절? 아, 내 시골에서 올라왔다고 그런 절도 정해줬나? 근데 왜 하필 성탄절이고? 어쨌든 고맙대이. 감동의 눈물이.
자이 자이 자식아. 성탄 성탄절은 예수님 생일이잖아.
아, 진짜? 그러면 빨리 생일 파티 해야지.
니들 아무도 계획 준비 안 했을 줄 알고 내가 준비해놨다. 자, 생일 축하 노래 부르자.
생일 축하합니다. 생일 축하합니다. 사랑하는 예수님 생일 축하합니다.
모두.